지금 점멸을 쓸 때 무조건 앞으로만 점멸을 씁니다. 부착하면 역행 써. 부착하고 바로 역행. 여기가 티어의 갈림길입니다. 브론즈 분들 대부분 일로 가십니다. 골드쯤부터 오면 여기로 와요. 다이아부터는 이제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영웅의 티어별 특징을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트레이서입니다. 트레이서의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랫, 다이아, 마스터, 그랜드마스터까지의 플레이를 보면서 각 티어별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가봅시다. 먼저 브론즈 오에 안착해 계신 트레이서 most 일의 분홍색 곰팡이님의 플레이를 관찰해 볼 텐데요. 근데 뭐 사연이 이렇게 구구절절하죠? 세 줄 요약하자면 그겁니다. 트레이서가 그나마 괜찮다는 소리를 듣고 트레이서를 했다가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접어라라는 소리를 들었다가 트레이서 버그 소식을 듣고서 다시 트레이서를 하게 됐대요. 그리고 지금은 트레이서 버그가 사라진 상황이죠. 오히려 더 좋아진 트레이서로 브론즈 구간에서 어떻게 플레이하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부터 이 브론즈 분들의 특징이 나왔어요. 내 눈으로 적을 확인해야 돼요. 트레이서라는 영웅은 상대방에게 내 위치가 들키지 않고 상대방에게 접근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영웅이거든요. 근데 굳이 정면으로 가서 상대방 시야에 보이게 빼고 뭐 저기 디바 있네? 빼고 뭐 저기 메르시 있네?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돌고 싶으면은 차라리 여기로 그냥 쭉 천천히 가서 이렇게 노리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다가 정직하게 점멸 두 개 써가지고 정면으로 갔다가 벽점멸 한번 써주고, 그리고서 점멸 썼다가 상대방 정면으로 가서 죽었어요. 위도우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laughs> 트레이서가 그냥 와서 맞아줬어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이 브론즈 트레이서 분들의 특징이 종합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일단 후추딜을 넣기 시작합니다. 일 시즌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어, 탱커를 많이 때려주는 게 좀 좋았어요. 근데 이 시즌 트레 딜 버프가 되고 나서 이렇게 탱커랑 놀고 있는 게 손해가 됐단 말이죠. 어, 근데 부착은 성공했어요? 근데 부착은 디바한테 하고 죽은 건 겐지네요? 근데 에임이 나쁘진 않은데 자꾸 죽네? 브론즈 분들의 또 다른 특징이 나왔는데 겁이 없어요. 원래 트레이서를 하면 되게 조심성 있게 플레이해야 되거든요? 지금 위도우 눈에 트레이서가 계속 보이죠? 지금 트레이서한테 두 발 몇 발을 쐈는데 트레이서가 다만 안 맞았을 뿐이에요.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죠? 위도우 메이커한테? 이게 문제예요. 내 눈앞에 있는 걸 보느라 날 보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밀기 로봇 있는 데서 정직하게 캐서디랑도 면대면 바라보고서. 트레이서의 장점은 뭐냐면 상대방이 안 보이는 사각지대에서 순간적으로 등장해서 딜을 넣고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활용하면 좋죠. 근데 일단은 정직하게 정면에다 쏘다 보니까 어 저 겐지는 왜 자꾸 부착해 죽는 거지? 성격이 상당히 검소하신 편이어서 점멸을 아끼시려는 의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점멸을 써서 순간적으로 상대방 뒤로 가주면 좋은데 그냥 계속 정면에서 싸워주고 있죠. 나 여기 있어. 걱정하지 마. 트레이서 난 돌, 뒤돌지 않으니까. 이게 왜 이런지 아세요? 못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상대방으로 이렇게 점멸을 타서 가잖아요? 화면 백팔십 도 돌리는 게 힘들어서입니다. 그렇지만 그걸 극복해내야 돼요. 사실상 지금 이 트레이서의 행동은 뭐냐면 지금 어, 오버워치 하다가 부모님 방 안에 들어오시면 Alt Tab 눌러서 인강 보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하는 척만 하고 있는 겁니다. 공부를. 아니 지금 트레이서를. 음. 지금 점멸을 가장 빠릿하게 쓸 때는 뭐냐? 팀원들에게 달려갈 때. 어, 점멸 이렇게 잘 쓰시는 분이 한타만 시작되면은 점멸을 그렇게 아낍니다. 왜냐? 쏘는 거에 집중해야 되거든. 어, 방금은 잘했죠? 근데 그러고서 또 점멸 아끼고 죽었습니다. 브론즈 트레이서 분들의 특징은 뭐냐? 일. 정면으로 간다. 이. 한타가 시작되면 한타 공항이 찾아와서 점멸이나 역행을 제대로 쓰지 못한다. 삼. 부착. 정면으로 가서 정직하게 쓴다. 사실 저거 디바한테 매트리스에 두 번 먹혀도 이상하지 않은 부착들이었거든요, 전부. 이어서 실버 트레이서 리플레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본인이 실버여가지고 친구들이 듀오를 같이 안 해준대요. 그래서 제발 탈출할 수 있게 피드백 해달라고 하니까 한번 정성 들여 한번 봅시다. 일단은 좀 닉변부터 해야지 실버를 탈출할 수 있지 않나 싶긴 한데, 이게 딱 지금 이 장면에서 실버 트레이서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지금 점멸을 쓸 때 무조건 앞으로만 점멸을 씁니다. 뒤로 가려고 하면 뒷점멸을 쓰는 게 아니라 뒤돌아서 점멸, 옆으로 가려고 하면은 옆으로 점멸을 쓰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돌아서 점멸, 오른쪽으로 돌아서 점멸. 그러니까 이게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뒤로 점멸을 하려고 그러면 뇌가 꼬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반응이 되게 늦어요. 점멸을 앞으로밖에 못 쓰니까 점멸 쓰고 화면 한번 돌리고, 화면 돌리고 점멸 쓰고 화면 한번 돌리고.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 스스로에게 지금 모래주머니를 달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러다가 가끔 한번 역점멸이 써질 거예요. 그런 경우는 언제냐? 보통 벽점멸로 이어집니다. 정확히 방금 나왔죠? 이게 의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려다가 이제 앞점멸을 쓰려고 하는데 이 키보드 서순이 잘못된 거죠. 나 펄스 찼어요. 이제 펄스를 쓸 때 보면은 실버까지는 본인 감도를 잘 못 찾은 상태여서 다가갔다가 조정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어, 근데 부착했어요. 오, 그리고 이인궁 펄스를 좀 뒷라인에 부착을 하고 싶으면 가까이 붙어서 르 쏘다가 부착을 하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이 반응하지 못하게 옆구리에서 나타나서 점멸 부착을 팍 한다거나 해야 되는데, 이게 총체적 난국인 거예요. 점멸거리 계산도 안 돼. 그리고 내 감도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해. 그러다 보니까 점멸을 써서 다가갔는데 일단 점멸 거리 계산이 실수가 났어요. 그리고 내 에임에 대한 감도가 없으니까 상당한 조정 과정을 거쳐서 부착을 시도합니다. 근데 결과는 좋았으면 됐죠 뭐.
어우, 어우, 어우. 아, 이게 바로 앞점멸의 폐. 그러니까 브론즈 티어에서는 점멸 쓰는 거조차 정신이 없는 상태라면 실버에서는 점멸을 쓰는데 일단 그냥 쓰고만 보는 거예요. 쓰는데 의의를 두는 단계? 내가 이 점멸 세 개를 써서 어딘가로 이동해야겠다라는 목적성 없이 그냥 쏘고서 적이 보이면 쏘고 맞으면 돌아오고 약간 그런 식입니다. 이번에는 만년 골드 트레이서 유저라고 합니다. 트레이서 하다 버거움을 느껴서 버거킹을 가시진 않았고 다양한 딜러들을 해보곤 있다고 하는데 과연 트레이서는 어떻게 하실지 보도록 할게요. 어, 확실히 골드만 해도 느낌이 싹 다른데 처음 쓸 때부터? 그쵸. 에임도 확실히 부드러워졌고요. 점멸을 쓸 때도 좀 상대방 뒤쪽으로도 타죠. 이제 골드에서까지도 나오는 문제점인데 내가 뭘 때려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내 눈앞에 있는 걸 때리는데 에임은 좋은데 너무 내 눈앞에 있는 것만 때리고 있어요. 탭을 눌러서 내가 어떤 영웅을 좀 괴롭혀줘야겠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한타가 시작되면 그냥 눈앞에 있는 영웅들에게 다가가서 때려서 어떻게든 잡으려다가 안 되면 빠졌다가 다른 영웅 보이면 쏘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제 나왔다. 이 골드분들의 특징, 설계를 안 해요. 골드까지도 한타가 끝나고 나면 여기서 밀기로 뭐 이 단체로 민다고 빨라지지 않거든요. 그럴 게 아니라 이거 냅두고 트레이서는 포지션 잡으러 빨리 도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살아나오는 애 한 명 괴롭혀줘도 되고 이렇게 아나 특히 줌 땡기고 있는 거 너무 맛있거든요. 점멸 써서 느르륵 하면은 스킬 다 빼요. 그럼 난 역행 있는 상태로 아나 괴롭혀주다가 살아나오면 되는 거고. 정말 안 좋은 습관, 골드까지 나타나는 좀 트레이서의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부착하면 역행 써. 여기서도 부착하고 바로 역행. 부착하고서 한타가 진행되고 있으면은 점멸로 살아나왔을 때 방금 같은 거 부착을 당했을 때 역행으로 살 수 있는 거거든요. 펄스 이번에 역행 쓰는지 안 쓰는지 보겠습니다. 과연 이분의 굳은 살 떼어낼 수 있을지. 이어서 플래티넘 트레이서 분입니다. 이분은 사천삼백 점까지 찍었었다가 최근 일 년째 지금 풀다 구간에 머물고 계시다고 해요. 펄스가 찼어요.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방금 뭐가 이상했는데? 누가 와주지 않았어요? 부착했는데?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아, 키리코가 왔구나. 오, 마무리해주는 거. 확실히 플래티넘 오니까 마무리 능력이 딱 생겼네. 그치만 이제 여전히 플레이에서도 아쉬운 거는 이 고지대 활용이 부족하다라는 거. 같이 이렇게 네 명에서 화물에 붙어있을 필요가 없죠. 각자 소전처럼 이렇게 까다로운 포지션을 잡아주면서 상대방 어, 시간 끌고 약 올리고 스킬 하나라도 빼는 게 이득입니다. 트레이서는. 플래티넘 트레이서 분들이 특징이 뭐냐면 싸우다가 내가 어떤 식으로 살아나갈 건지에 대한 설계가 확실하게 되어 있지 않아요. 트레이서는 동선이 정말 중요한 영웅이거든요. 싸우면서도 아, 내가 여기로 heal pack을 먹으러 가야지, 아, 내가 역행을 써서 이 위치로 가니까 도망을 가야지, 그런 느낌이 필요한데 항상 싸우다 보면은 그냥 역행 썼을 때 아, 이 위치로 왔으면은 그 다음에 점멸로 어떻게든 살아나가고 못 살아나가면 죽고 이런 식이 되게 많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적진영에서 싸울 때 내가 역행을 쓰고서 적진영에서 역행을 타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점멸이 세 개 있어서 살아나오는 경우가 아닌 이상 이렇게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아는 건너뛰고 마스터 오와 마스터 일도 과연 차이가 있는지 마스터 오 분 플레이 먼저 보겠습니다. 훈수 또는 피드백 또한 감사히 받아들이겠다고 합니다. 어쨌든 트레이서로 사천삼백을 찍어본 짬밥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그럼 훈수를 한번 놔볼게요. 항상 쏠 때 벽을 끼고 있는 모습이고요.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 마스터 구간 트레이서의 특징은 뭐냐면 극 피지컬형, 그리고 그 좀 극 뇌지컬형, 이렇게 극단적으로 갈리는데 이분은 좀 피지컬형인 것 같거든요. 펄스가 찼으면은 여기서 한타를 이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깔짝깔짝 거릴 게 아니라 점멸 두 개를 써서 뿅뿅 가서 이런 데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로 지나가던 거 부착하기도 쉽고, 아니면은 상대가 여기 정면까지 오는 거 팀원들이 핑 찍어주거나 온다 그러면은 뒤에 가서 저, 부착각 놀이가 쉽거든요. 근데 이제 궁극기가 찼을 때 설계가 살짝 아쉬운 모습이네요. 그니까 이런 과도한 자신감, 이게 제가 말하는 이 마스터에서 피지컬 믿고 싸우는 자신감이거든요. 분명히 지금 나노랑 정커퀸이랑 키리코 궁극기 깔고 야 우리 이기겠다 하고 오는데, 근데 그 상황에서 심지어 팀원들 다 잘 빠졌거든요. 그리고 트레이서도 여기 있어서 안전한데 굳이 불구덩이로 빨려 들어가. 왜냐? 난 피지컬에 자신 있으니까. 이런 경험들이 문제야. 근데 또 보세요. 한타를 또 이겼어. 킬을 냈어, 솔저가. 그니까 이제 뇌에는 이런 게 박히는 겁니다. 아니, 상대 궁극기 써도 피지컬로 찍어 누르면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잘못 꼬여버리는 거야. 여기서 허준호님이 살짝 첨언을 해주셨는데, 더 좋은 건 상대가 궁 저렇게 쓰고 진입하고 있을 때 우리 팀원들이 빠지도록 트레이서는 깔짝깔짝 살짝 어그로만 끌어주고 안전하게 빠져나와주면 좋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미친듯이 싸울 게 아니라. 이어서 트레이서로 마스터 일을 찍은 초코파이님 트레이서 보고 허준호님 트레이서 보겠습니다. 확실히 마스터쯤 오니까 이 저티어 구간에서 이 정면에서 있던 트레이서에서 벗어난 모습이고요. 삼 인칭으로 상대 지나가는 거 확인하고 뒤에 있는 힐러를 살짝 봐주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변태의 기질이 보여요. 플레이하는 것부터. 오씨, 확실히 다르네. 야, 이게 마스터 오 볼 때도 느낌이 달랐는데 마스터 일도 그 사 단계 차이가 또 느껴지네요. 보니까. 아니네요.
그쵸? 이걸 얘기하려고 했어요. 여기서 어디로 가나 내가 유의 깊게 봤거든요. 여기가 티어의 갈림길입니다. 브론즈 분들 대부분 일로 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한 골드쯤부터 오면 여기로 와요. 근데 이제 플랫까지는 또 일로 갑니다. 다이아부터는 이제 여기서 왼쪽을 선택해요. 그래서 이 층을 자리 잡으러 가는 거죠. 확실히 때리던 거 마무리도 확실히 해주는 모습. 야, 씨, 근데 좋다. 에임들이 너무 좋다. 내가 이게 마스터를 못 가는 이유가 있네. 피지컬이 너무 딸리네 내가. 자탄 펄스할 준비하겠죠? 와, 여기서도 이런 디테일함들. 최대한 비트 기다렸다가 펄스 써준 거죠. 또 바닥 보고서 부착하는 거. 부착을 할 때 나가는 그 속도가 있기 때문에 바닥을 보고서 하면은 조금 더 빨리 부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부착. 맞아, 이거 얘기해주고 싶었어. 트레이서 유저분들이나 아니면 급작스럽게 트레로 와서 비비는 분들, 괜히 쏘면서 비비는 분들 있거든요. 비벼야 되는 상황에. 그러면은 상대방이 죽이기 너무 쉬워요. 그냥 점멸로 무빙하는 거에만 집중하면 진짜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와. 그리고 이제 고티어 분들의 부착을 보면 특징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내가 열심히 쏘다가 부착을 하는 순간에 상대방과 딱 붙어 있어요. 이 전 장면도 그랬죠? 여기서 부착할 때도 딱 붙어서 쓰죠. 이렇게 딱 붙어서 쓰면 좋은 점이 뭐냐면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내 화면에 가득 적 영웅이 차있기 때문에 대충 던져도 부착이 된다. 던지는 그 투사체 날아가는 시간 없이 바로 붙일 수 있어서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트레이서로 그랜드마스터 일 허준호님의 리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첫 포지션부터 정면에 있지 않죠. 상대방이 도는 영웅들을 막아주려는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저런 한조들이 쉽게 넘어와서 딜러치 못하게 트레이서가 여기를 안 지켜주면은 쓰레기촌에서 이런 경우 드럽게 많죠. 우리들이 다섯 명 다 여기서 막다가 갑자기 여기서 저격수 등장해서 야 저기 저격수 있어 누가 좀 봐봐 하다가 결국엔 뚝배기 한 명 날아가는. 와씨 와씨. 그쵸, 상대방 에임 흔들어 놓기. 이런 식으로 상대방 입장에서 왔다리 갔다리 전면 쓰는 게 얼마나 어지럽냐면 한조 시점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쵸, 에임을 제대로 갖다 대기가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쓰면은. 또 옆각으로 돌아서 부착 노려보고 돌아오고.
그쵸, 이런 걸 견제해주러 직접 이 층에 와서 가죠. 그리고 딱 내가 역행으로 살아나갈 수 있을 때까지만 깐족거리다가 살아나오고요. 다시 한조 위치 쓱 봐주고, 한조 올 때 타이밍에 맞춰서 또 괴롭혀주기. 이러고서 다시 합류해주면 이득. 내가 저렇게 한조처럼 일 대일로 쉽게 이길 수 있는 뭐 젠야타 같은 영웅 있으면은 상대 리스폰이나 탭 상황 킬 캐치해서 어, 한 번 더 괴롭혀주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트레 할 때. 그죠? 와씨, 근데 에임 기가 막히게 따라간다. 뭐 일단 이렇게 해서 허준호님의 리플레이까지 봤는데요. 다른 영웅들은 와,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트레이서는 야씨, 어떻게 저렇게 하지? 약간 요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천상계 플레이들을 보면은. 그죠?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티어별 트레이서 관찰하기 시간을 가져봤고요. 다음엔 또 다른 영웅의 티어별 영웅 관찰하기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신 영웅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다양한 영웅들의 티어별 관찰하기 링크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놀러가 보시거나 댓글로 많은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음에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